자, 여기 내용 오십 문제죠. 오십 문제는요, 음, 책 순서대로 되어 있습니다. 책 순서대로. 여기는요, 시험 문제라기보다는 뭐, 저, 저 문제를 가지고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정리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일단은요. 자, 제일 먼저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문제는 여러분이 판단하실 때 여기는 뭐가 중요하냐니까, 아, 이 각각의 주제에서 책 순서대로 했으니까, 아, 여기서는 이 페이지에서는 뭘, 뭐, 뭐를 봐야 되겠다. 주제를 잘 보셔야 됩니다. 여기는. 아, 이 주제를 찍었구나. 아, 이 주제가 출제 나올 거라고 예상하는구나. 그렇게 주제를 잘 보셔야 돼요. 자, 일단은 일 번 문제부터 쭉 한번 보는데요. 책 순서대로 되어 있습니다. 제일 먼저, 자, 지적제도에 관한 얘기입니다. 자, 지적제도는요, 현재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요, 일단은요, 발달 단계별로 보면 법지적입니까? 법지적이죠. 법지적이고, 도의 지적을 원칙으로 하면서 일부 지역의 수지적 쓰죠. 그죠? 그리고 이 차원 지적이고, 그리고 적극적 지적입니다. 자, 거기에 관한 얘기입니다. 자, 일단 일 번 문제. 자, 토지제에 등록된 소유권은 등기부의 소유권을 기준한다. 자, 사실관계, 권리관계 중에서, 자, 소유권, 권리관계는 등기부 기준이다. 이 얘기죠. 그죠? 자, 보기 이 번 공신력과 추정력 모두 인정하지 않는다. 자, 지적에서는요, 공신력, 추정력 이런 건 모두 인정 안 됩니다. 자, 그러면은 공신력, 추정력을 이야기할 때는 여러분들은요, 사실관계를 생각하지 마세요. 공신력이다, 추정력이다 이 말 자체가 권리관계를 전제로 두고 하는 얘기입니다. 권리에 대해서 추정력, 권리에 대해서는 공신력 이 얘기입니다. 사실관계는 생각하시면 안 돼요. 권리를 전제로 두고 생각하시고, 그리고 등기로 한번 가볼까요? 등기로 가면 등기는 공신력 인정됩니까? 안 되죠. 등기 추정력 인정됩니까? 등기 권리에 대한 추정력은 인정되죠. 그죠? 지적은 사실, 지적은요, 권리에 대해서 추정력, 공신력 모두 인정하지 않습니다. 자, 보기 삼 번입니다. 지적공에 등록하는 방법은 당사자 신청제에 의한다. 내가 신청해야 됩니까? 지적은? 아니죠. 직권등록제가 원칙이죠. 직권등록제잖아. 그죠? 자, 보기 사 번. 지적공에 등록하는 사항에 대해 실질적 심사한다는 점은 등기와 구별된다. 자, 지적은 실질적 심사죠. 등기는 형식적 심사죠. 심사 방법의 차이가 있죠. 그죠? 자, 보기 오 번. 지적제도는 경계 위치를 중심으로 하여 소유자의 소유권 보호를 목적으로 한다. 지적의 목적이죠. 지적은 현재 법지적이잖아. 그죠? 법지적의 소유권 보호를 목적으로 하면서 경계 중심으로, 경계 위치 중심을 운영한다. 자, 위치 번호로 운영한다라는 겁니다. 지적 제도에 관한 얘기였습니다. 자, 이 번 지적 제도에 관한 연결 옳은 것은, 자, 이거는 정답 바로 갈게요. 자, 현재 삼 번 갑니다. 삼 번의 정답입니다. 삼 번에. 자, 발달 단계별로 보면 법지적이죠. 도의 지적을 원칙으로 하죠. 그리고 일부 지역의 수지적 쓰자는 거죠. 그럼 일부 지역의 수지적 씁니다. 그 수지지적을 쓰는 장소는 구체적으로 어떤 지역입니까?
도시개발 사업을 실시한 지역과 그리고 지가가 높은 대도시 지역의 수지적수입니다. 자, 그 다음에 평면 지적이죠. 이 차원 지적입니다. 토지 표시는요, 지표면의 사항에 대해서 결정하지 공간적 요소는 고려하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적극적 지적이죠. 지적공부에 등록, 저 등록하는 거. 자, 국가가 소관청이 국가가 적극적으로 등록한다. 신청을 하든 안 하든 당초 국가가 적극적으로 등록한 적극적 지적입니다. 소극적 지적의 반대말입니다. 소극적 지적은 소유자가 신청을 해야만 등록한다. 그 얘기입니다. 자, 정답은 삼 번이고요. 자, 그 다음에 삼 번 문제입니다. 용어 정의에 관한 얘기입니다. 자, 여러분 시험장에 갈 때요. 시험장 마지막에 용어 정의 파트는 반드시 정독을 한번 하고 가셔야 됩니다. 용어 정의. 용어 정의하고요. 지목은 반드시 읽고 가셔야 돼요. 거기는요, 글자를 그대로 출제합니다. 글자 그대로 출제할 때 그 글자 바꾸는 거니까 반드시 한번 잡아두고 가셔야 돼요. 용어 정의 파트는 특히요. 여기서 아, 대충 그놈이 그놈이지 이해식으로 하시면 안 됩니다. 글자를 보셔야 됩니다. 자, 보기 일 번 소관청입니다. 소관청은 자치단체장으로서의 시군, 시군구장 맞습니까? 국가기관이죠. 시장 군수구청장인데 자치단체장으로서가 아니고 국가기관으로서의 시군구장을 말합니다. 국가기관입니다. 자, 보기 이 번입니다. 등록전환입니다. 등록전환은요, 임야대장 임야도에서 토지대장 지적도로 옮겨가는 게 등록전환이죠. 보기 삼 번. 자, 토지 이동이라면 소유자나 소유권, 토지 표시나 소유권에 관한 사항을 변경하는 걸 말한다. 자, 토지 이동 개념에서는 두 가지를 확인하셔야 됩니다. 일단 내용적 측면에서는 토지 표시로 한정합니다. 토지 표시로 한정하고 행위의 측면에서는 세 가지 행위이어야 합니다. 새로 정하거나 변경하거나 말소하는가. 새로 정한다, 변경한다, 말소한다. 세 가지 행위이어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자,